네, 안녕하세요. 캐나다 본사 캐나다 전문 유학원 Woori Education 한국지사의 서상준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분을 한 분 초대를 했습니다. 바로 오타와, 아, 오타와에 있는 아, 오타와 교육청 어, 한국 학생들을 전담해 주시는 우리 강민숙 선생님을 모시고 오타와 교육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선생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아, 좋은 자리 만들어, 만들어 주셔서 이제 너무 감사드리고 반갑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선생님 오타와의 교육청에서 이제 근무를 오래 하셨잖아요.
네, 어, 한 십칠 년?
십칠 년 정도.
십칠 년, 팔 년? 네, 그렇게 됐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캐나다에 있는 교육청 담당자랑과 계속 함께 일을 하는 유학원들이니까 일을 하는데, 어, 한국 담당자분들이 많지도 않고 사실은, 어, 또 한국 학생을 전담하려고 입사, 그 뭐냐, 교육청에 취업하신 게 아니라 국제 학생들을 담당하는 역할이신데 하필이면 한국 출신이시니까 한국 학생들한테 뭐 각별한 애정을 두시는.
네, 네, 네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제가 처음에는 이제 어, 입학 담당으로 들어갔죠.
음. 네.
들어갔는데 이제 마케팅 부서로 옮겨가지고 그때 마침 이제 한국 학생들도 많이 있었고 어, 중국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아시아 마케팅 포지션으로 이제 들어가서 어, 이제 한국, 중국, 베트남, 일본 어, 이렇게 이제 제가 어, 맡는 이제 주 마켓이고요.
네. 음. 네. 네. 네.
그, 예, 말씀하셨듯이 이제 제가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파트너들 그리고 한국에서 온 학생들하고 어, 이제 긴밀하게 이제 연락을 하면서 이제 서로 어, 도움을 주고 있죠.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사실은 그 오타와 교육청, 사실 정식 명칭 오타와 칼튼 어, 교육청, 교육청이라고 해야 되고, 오타와 칼튼 교육청은 어, 조기 유학으로서 어, 특히나 단독으로 보내는 곳 중에는 어, 제가 가장 추천하는 지역이고 가장 추천하는 교육청이기도 합니다.
오타와 칼튼 교육청입니다. 네. 네. 네네. 음.
그 이유는 학군적으로도 가장 뛰어나고 관리적으로도 가장 훌륭하기 때문에 사실 이건 유학원들이 직접 진행하는 관리형 유학이다, 가디언 유학이다 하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보다 훨씬 더 교육청에서 직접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관리가 더 잘 되니까 사실 저희들이 강하게 한번 제일 추천할 만한 학교다, 추-, 교육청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편입니다.
네네. 네. 네. <laughs> 음. 네. 처음에 이제 한국에서 유학생들을 많이 보낼 때는 아무래도 캐나다의 어, 유명한 도시인 한국에서 가까운 밴쿠버, 그리고 이제 한국 교민이 가장 많은 토론토, 그렇게 이제 두 도시, 두 지역에 이제 한국 학생들을 많이 보냈죠.
네. 네.
아무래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밴쿠버나 아니면 토론토 지역에는 한국 학생들, 그리고 아시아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또 그에 대한 이제 불평이 많이 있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아, 그렇다면 한국 학생과 아시아 학생이 좀 작은 도시는 없을까?
음. 맞아요. 네.
네, 그렇게 이제 찾게 됐고, 어, 그러면 이제 밴쿠버, 토론토, 몬트리올처럼 대도시 이외에 그다음 네 번째로 큰 도시가 이제 인구 백만에서 백오십만 정도인 오타와, 에드먼턴, 캘거리, 어, 해밀턴, 뭐 런던, 온타리오 이런 정도의 도시인데 그 중에서 이제 오타와는 백만이나 백오십만 정도의 도시들이 어, 갖는 도시로서의 인프라가 있는데 플러스 지 세븐 국가 캐나다의 수도로서의 그 인프라가 추가로 들어있기 때문에 어, 다른 이제 백만이나 백오십만 정도의 어, 내가 제가 나열했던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어, 비교할 수 없는 네, 품격을 어, 자랑하는 그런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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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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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교육청 잠깐 소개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저희 교육청은 이제 오타와에 있는, 또 캐나다 수도에 있는 아, 유일한 영어 공립교육청으로서 어, 예전에는 이제 오타와 교육청도 있고 칼튼 교육청도 있었기 때문에 영어 공립이 어, 어, 그거를 하나로 이제 하나의 유일한 영어 공립교육청으로 만들면서 두 이름을 같이 써서 이름이 이제 오타와 칼튼 교육청이라고 됐고요.
네. 네. 네.
어, 오타와에 있는 영어 어, 공립교육청으로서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큰 칠만 삼천 명의 학생이 있는 온타리오에서는 한 일곱 번째?
음.
어, 네, 큰 그런 어, 교육청입니다.
큰.
교육청이 크면 학교가 많고 학교가 많다 보면은 특히 이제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램, 프로그램의 다양성, 그 다음에 이제 코스 난이도도 이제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서 처음에 한국에서 또는 아시아에서 오는 이제 영어가 잘 안 되는 그런 학생들이 이제 코스 선택이나 프로그램 선택에 있어서 어, 굉장히 유리한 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요 피피티를 넘기면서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
음. 네.
네.
네, 이제 오타와의 위치를 보면 이제 어, 북미 캐나다의 어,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온타리오 주와 퀘벡 주의 어, 경계에 이제 위치하고 있지만 온타리오 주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온타리오 주의 교육부 이제 폴리시와 커리큘럼을 따르고 있죠.
음, 보통 오타와 교육청으로 들어가는 친구들은 이제 토론토로, 한국에서 이제 토론토 왔다가 토론토에서 오타와로 경유하는 비행기를 타고 국내선으로 이제 갈아타고 들어가는 형태가 제일 많죠.
네. 네, 또는 이제 밴쿠버에서 갈아타는 경우도 있고, 네네네.
밴쿠버에서 이제 갈아타는 경우.
어, 그리고 지난 여름부터는 몬트리올로 직항도 이제 하나 생겨가지고, 몬트리올에 도착하는 경우에는 이제 차로 두 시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부모님들이 어, 오타와에서 정착하는 기간 동안 차를 렌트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몬트리올 공항에 와서 몬트리올 공항에서 렌트해가지고 오타와로 오시면 거의 직항 개념으로, 네.
단독으로 조기유학하는 학생들은 몬트리올 공항으로 들어가게 되면 바로 픽업 서비스가 이루어지나요?
네. 안 됩니다. 그 경우는 갈아타야 되니까 똑같습니다. 네, 부모가 동반하는 경우에만 이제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피피티 넘겨주시죠.
아, 네네네.
네.
아, 뭐, 온타리오에 있고요.
네네.
오타와는. 그래서 온타리오 교육부에 이제, 어, 커리큘럼을 따르고 있는데 온타리오는 캐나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정치 도시 그리고 어, 이제 경제적으로 어, 가장 부자인 캐나, 어, 저 토론토라는 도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교육에 대한 투자도 되게 많아서 이제 뭐 메디컬 스쿨이라든지 칼리지라든지 공립 칼리지, 뭐 대학이라든지 교육청도 제일 많습니다.
음, 네.
네.
음,
어, 오타와는 어, 정말 아름다운 도시로서 저는 삼십 년, 거의 삼십 년에 가깝게 살고 있는데 에, 굉장히 아름답고 아, 이 어, 사진에서 보는 이 이제 버스 시스템이 버스 시스템이 이제 오타와에는 어, 하나밖에 없는데 네, 어, 최근에는 이제 이 시스템이 버스와 연계되는 경전철도 개통을 해가지고 이제 어, 시스템도 좋고 어, 편리한, 살기에 편리한 그리고 안전한 어, 그리고 수도인 어, 그런 어, 도시로 이제 어, 한국에서도 점점 많이 이제 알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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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요, 잠시만요. 이 사진에, 어, 여기 성처럼 돼 있는, 요건 뭐예요?
음, 네. 음. 아, 이거는 샤또 로리에 호텔인데요. 어, 네네네.
음,
이 어, 호텔 체인이 있어요. 어, 예.
네네.
오타와에는 샤또 로리에가 있고 그 도깨비라는 드라마에서 유명한 퀘벡시티에 보면 샤또 프롱트낙.
네.
아, 거기에서 그 편지 이렇게 어, 이제 그렇죠.
네네네. 과거에 내가 보낸 편지죠.
예, 그 호텔은 이제 샤또 프롱트낙 호텔인데 같은 체인의 이제 호텔이고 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여기 이제 색깔만 봐도 국회의사당 느낌이 나는데, 음,
국회의사당이죠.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버스는 이제 아까 어, 하나밖에 없는 이제 버스라 그랬는데 고등학생들은 옐로우 어, 스쿨 버스가 없고 자기 집에서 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지면은 삼 점 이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데 살면은 이제 이런 버스를 타고 등교할 수 있는 버스 패스를 학교에서 무료로 제공합니다.
네. 떨어져 있으면, 네. 음, 음,
뭐 유학생이나 어, 로컬 학생이나 상관없이요.
네.
네.
말씀하신 하나밖에 없는 버스라는 뜻은 이 버스 회사가 하나로 통합 운영이 되고, 그래서 버스와 경전철, 경전철에서 버스, 버스에서 버스, 이게 트랜스퍼 이동이 자유롭다.
네. 음, 네네네.
그래서 한번 결제하고 나면 그냥 마음껏 탈 수 있는 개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영어로는 에이전시라 그러는데 이제 이렇게 trans, transportation agency 이제 오타와에서 오타와 시하고 같이 이제 하는데 이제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죠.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 아까 이제 말씀드린 오타와가 이제 인구는 백만, 한 백삼십만 되나 요즘은?
네.
<laughs> 네네, 이민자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캐나다는 이제 인구가 계속 증가하는 나라죠.
음,
그래서 오타와도 조금씩 늘고 있고 캐나다의 수도이다 보니까 이제 계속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네.
네. 퀘벡하고 어, 접경해 있기 때문에 다리만 건너면 퀘벡이어서 그리고 퀘벡 쪽에 다리만 건너면 퀘벡인데 거기 그쪽에 보면은 이제 어, 스키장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이제 오타와는 이제 평지인데 퀘벡으로 가면 이제 산, 산이 있고 그러니까 트레일 코스라든지 이제 어, 스키장이 많아서 어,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대도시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이렇게 작은 도시이면서 이제 어, 수도로서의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어떤 어, 과외 활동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이제 어, 어느 정도의 질 높은 활동을 선택해서 이제 접근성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 이제 어, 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어, 장점이 있어서 어, 단독 유학을 오시거나 아니면 부모 동반 어, 유학을 오실 때에 어, 자녀들이 생활하기에 굉장히 좋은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산이 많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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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으로도, 네.
네.
한국에서, 한국을 떠나신 지 오래되셨다 보니까 한국의 최근의 어떤 발전상이나 한국의 도시들의 경험치가 상대적으로 적으실 수는 있겠지만 한국의 도시와 비교한다면 어떤 도시와 비슷하다 이런 느낌이 있으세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 일단은 이제 행정 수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통계적인 부분에서는 세종시하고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세종시 그리고 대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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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대전도 그렇고. 그래서, 어, 연방 정부가 있다 보니까, 어, 공무원, 그리고 이제 정부 출연 연구소들도 몰려 있고, 대사관도 백 개가 넘는 대사관이 있다 보니까, 어, 이제 그 캐나다 사람들이나 아니면 전 세계에서 온 교민들의 어, 전체적인 평균 학력이 높고, 또, 음, 맞벌이 부부가 많아요.
네, 네. 음,
어, 네.
어, 네, 그렇겠네요.
월급쟁이입니다. 쉽게 말하면.
네, 네네.
네, 그래서 음, 빈부의 차가 없고, 빈부의 차가 없 네, 가- 예, 예, 맞습니다.
음, 중산층이 이제 많이 사는 도시다.
네네, 쉽게 말하면 빈부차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 상대하기도 쉽고 안전하고 네, 그런 도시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확실히 수도니까 수도만의 장점을 다 갖추고 있는 거네요.
네, 네네네,
인프라는 인프라대로 다 갖춰져 있고, 교육적으로 따지면 교육의 질은 높고, 그 다음에 우선적으로 도입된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뭐 교육청 차원에서 예를 들어서 태블릿을 활용한 교육 같은 경우도 제일 먼저 오타와 교육청이 어, 시범적으로 사용을 한다거나, 음, 이런 면에서 오타와가 확실한 어, 교육적인 장점, 환경적인 장점, 그리고 안전성에 대한 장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음, 네. 음.